몇 주 전 저는 로버트 기요사키의 현금흐름 사분면, 경제적 자유를 향한 안내서라는 책을 읽고 있었습니다. 그중 책의 한 구문이 제 눈길을 끌었어요. 여기에서 저자는 성공적인 사업가는 지출을 늘리지만 성공적인 직장인은 수입을 늘린다고 말했습니다. 처음에는 이것이 이해가 되지 않았는데, 어째서 비용 증가가 사업가에게는 좋은 것이지만 직장인에게 수입 증가는 나쁜 것이라는 점이 이해되지 않았기 때문이죠. 다음 몇 분간 그 이유를 설명하겠지만, 그에 앞서 기요사키의 책을 읽어보셨다면 그의 책 대부분이 동일한 정보를 반복 또 반복한다는 것을 알고 계실 것입니다. 그는 보통 독자들에게 80%의 지방과 20%의 살코기를 제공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 정보의 20%가 일반적으로 새로운 것이고 나머지는 반복된 내용입니다. 저는 9가지 레슨으로 최대한 잘 포장된 고기만을 여러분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슨 1. 일자리를 구하지 않는 이유. 기요사키는 백만장자가 되기 위해 여러 번 시도한 끝에 마침내 이를 이뤘지만 매우 빨리 모든 것을 잃고 노숙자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는 어쩔 수 없이 친구의 집에 살게 되었고 생활비도 겨우 벌었습니다. 그 힘들었던 시기에 그는 자주 다음과 같은 질문을 받았다고 합니다. 왜 직장을 구하지 않으시나요? 그와 아내는 둘 다 좋은 직장에 취직할 수 있는 충분한 자격을 가졌음에도 현금흐름 사분면에 잘못된 곳에 위치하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언제나 이 선택사항을 배제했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미 기요사키의 현금흐름 사분면을 알고 있을 테니 빠르게 요약해 보겠습니다. 현금흐름 사분면에 따르면 사람들은 돈을 버는 방법에 따라 4가지 범주로 나뉩니다. 직원, 자영업자, 사업가 및 투자자입니다. 저자는 현금흐름 사분면의 좌측에 위치하는 것은 잘못된 선택이라 생각하는데, 이들은 열심히 일하고 또 높은 세금을 내야 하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부자가 되길 바란다면 좌측 사분면에서 일을 이루기는 무척 어렵습니다. 기요사키는 직장에 들어가는 순간 자동적으로 좌측 사분면에 위치하게 될 것을 알기에 구직을 하지 않은 것이죠. 우측 사분면에 위치한 사업가와 투자자는 매우 낮은 세금을 내거나 전혀 내지 않는데, 법에 따라 비용 지출 후 남은 금액에 대해서만 세금을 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는 세금을 먼저 내고 남은 것으로 살아가는 직장인들과 정확히 반대인 것이죠.
기요사키는 성공한 사업가는 지출을 늘리지만 성공한 직원은 수입을 올린다고 말합니다. 시작에서 제가 말했듯이 처음에는 이것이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는 직장인으로서 당신이 수입을 늘리길 바란다면 당신은 더 열심히 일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가장 큰 문제는 소득이 올라가면 세금도 함께 올라간다는 것이죠. 힘들게 번 돈의 많은 부분을 정부와 나눠야 합니다. 반면에 사업가는 두 가지의 큰 혜택을 얻기 위해 비용을 늘리는 데 집중합니다. 첫째, 비용을 늘림으로써 과세 대상 소득을 줄여 결국 매우 낮은 세금을 납부하게 됩니다. 둘째, 재무제표를 보면 대부분의 큰 비용들이 자산을 구입하는 데 쓰이는데 이 자산은 추가 수익 창출로 이어집니다. 간단히 말해서 비용란에서 나온 것이 곧 자산란에 나타나고 추가 수입을 발생시킵니다. 그 결과 그들은 자산과 수입을 계속 늘리는 반면 세금은 적게 냅니다. 저자는 회사나 개인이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알아보려면 비용란을 보는 것으로 충분하다고 말합니다. 지출의 대부분이 TV나 전화와 같은 부채를 구입하는 데 사용된다면 기본적으로 병사를 전쟁터로 보내는 것과 같습니다. 반면에 비용이 자산 구매에 사용된다면 당신의 부대를 위한 병사들을 더 모으기 위해 기존 병사들을 보내는 것이고 새로운 병사들은 추후 또 다른 병사를 구하러 갈 것입니다. 이 과정에 충분히 숙달된다면 작은 군대를 제국으로도 만들 수 있습니다. 기요사키는 한 기자가 작년에 얼마를 벌었고 세금은 얼마나 냈냐고 물은 적이 있다고 합니다. 그가 100만 달러를 벌고 세금은 내지 않았다고 응답했을 때 기자는 그것이 어떻게 가능한지 이해하지 못했죠. 며칠 후 그 기자는 수백만 달러를 버는 백만장자, 납부 세금은 0원 이라는 제목의 기사를 실었습니다. 기자는 기요사키가 불법적인 일을 하는 줄 알았겠지만 실제로는 법을 따랐을 뿐입니다. 요즘은 합법적으로 부자가 되는 것이 불법적인 방법을 시도하는 것보다 훨씬 쉽습니다. 합법적이고 쉬운 방법이 많은데 불법적인 방법을 시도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죠. 좌측 사분면에서 우측 사분면으로 이동하려면 각각의 사분면이 다른 언어를 사용하는 다른 국가와도 같다는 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2주 전 스스로 교육하고 해당 사분면의 언어를 배워야 합니다.
좌측에 있는 직장인에게 말을 걸어보면 그들의 주요 어휘가 고용 안전성, 좋은 복지, 고소득, 연금, 식대 등으로 구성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투자자와 대화해보면 이러한 단어를 사용하지 않음을 금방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현금 수익, 자본이득, PER, OPM, 재무 레버리지 등과 같은 단어를 사용합니다. 보시다시피 사분면 위치를 변경하려면 먼저 자신을 교육하고 해당 언어를 사용해야 합니다. 저자는 당신이 현재 직장인 사분면에 있을 수 있지만 다른 사분면에 대해 스스로 배우고 천천히 시도해 볼 수 있다고 말합니다. 처음에는 한 개 이상 사분면에 위치해도 괜찮습니다. 이제 사분면을 변경하여 사업가 또는 투자자가 되는 것에 대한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기요사키의 책을 읽은 많은 사람들은 급속히 흥분하며 사업가가 되기 위하여 직장을 그만두길 원합니다. 하지만 한 가지 묻겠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올림픽 선수가 되어 가장 좋아하는 스포츠 종목에서 금메달을 따고 싶으세요? 라고 물었다고 상상해 보세요. 아마도 네, 올림픽에 나가 우리나라를 대표하고 유명해지고 금메달을 획득하고 식스팩의 멋진 몸을 갖고 싶어요. 라고 답할 것입니다. 정말 대단할 거예요. 저도 그러고 싶네요. 하지만 그러기 전 잠시 무대 뒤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올림픽 선수가 되기 위해 얼마나 노력해야 하는지 정말 이해하고 계시나요? 헬스장에서 매일, 때로는 하루에 2번을 대여섯 시간씩 운동해야 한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정말 거의 대부분을 닭가슴살과 야채만을 먹고 싶으시나요? 엄청나게 힘든 훈련과 각종 부상을 겪어도 정말 괜찮나요? 애인과 충분한 시간을 보내지 않았다는 이유로 싸우고 싶으세요? 훈련을 위해 일찍 일어나고 일찍 잠에 들어야 해서 친구들과의 파티를 놓쳐도 정말 괜찮으세요? 올림픽 선수가 되기 위해 이 모든 희생을 감수하시겠나요? 이 시점에서 당신은 아마도 글쎄요 라고 말할 것입니다. 저는 이것을 원하지 않아요. 당신이 그것을 원치 않는다고 결정한데도 전 진심으로 이해할 것이고 다른 사람들도 이해해 줄 것이라고 확신해요. 운동선수가 되기 위해 당신이 치러야 할 비용이 너무 높으니까요.
방금 이 예는 사업가가 되고 사분면 위치를 변경하는 경우에도 적용됩니다. 먼저 비용을 이해하고 그만한 가치가 정말 있는지 결정해야 합니다. 아마 현재의 직업을 사랑하고 충분한 소득을 벌면서 사업가의 책임과 스트레스를 받고 싶지 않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도 누구도 당신에게 사업가가 되어야 한다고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건 오직 당신 스스로의 결정에 달렸습니다. 당신이 사업가가 될 수 없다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될 수 있고 시도해볼 가장 좋은 경험 중 하나라고 생각하지만 시작하기 전에 항상 비용을 염두에 두세요. 이는 마음을 다잡고 대여섯 번 실패 후 엄마 품으로 돌아가는 것을 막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한 아마 대부분 사업가가 될 수 있는 근육이 없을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하세요. 다른 말로 하면 당신은 창업 및 사업 운영에 대한 교육을 받지 않은 채 졸업했고 가정에서도 배우지 않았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더 높은 비용을 치러야 함을 의미합니다. 처음에는 헬스장에서 러닝머신 사용법도 모르는 마른 체형의 신입 회원처럼 보일 것입니다. 신입 회원이 근육질 회원을 따라해 60kg 벤치프레스를 하려고 시도하지 마세요. 당신에겐 간단한 푸시업과 풀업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셔서 더 많은 분들이 새로운 내용을 배울 수 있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레슨 2. 사람들은 왜 고용 안정성에 집착할까? 150에서 200년 전으로 거슬러 가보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영업자였거나 사업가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아마도 당신의 할아버지의 할아버지는 논밭을 가지고 스스로를 위해 일했을 것이고 이는 곧 자영업을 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혹은 직원 몇 명과 함께 도끼를 만들고 판매하는 가게가 있었다면 이는 그가 사업가였음을 의미합니다. 과거엔 기업가 활동과 자영업이 이렇게 보편화되었다면 왜 지금 우리는 고용 안정에 집착하게 되었을까요? 기요사키는 정답이 간단하다고 말합니다. 사람들은 사회적으로 자유보다 직업 안전성을 선택하도록 세뇌되어 있다는 것이죠. 너무 세뇌된 나머지 자기 자신을 위해 4년 동안 일하기보다 40년 동안 다른 사람을 위해 기꺼이 일한다는 것입니다. 누가 그들을 이렇게 가르쳤을까요? 일반적인 주범은 교사, 학교 시스템, 다국적 기업 및 미디어입니다. 경제적 자유보다 고용 안정의 가치가 아주 어린 나이에서부터 아이들 머릿속에 새겨지게 됩니다.
어렸을 때 금융 지식과 창업에 대한 수업이 있었나요? 당연히 없었죠. 대신 우리는 다른 무엇보다 좋은 성적만을 강조하는 시스템에 따르도록 배웠습니다. 그 결과는 스스로 생각할 수 없는 충성스럽고 유능한 직원입니다. 오늘날 많은 학생들이 대출을 받아 명문대에서 공부하도록 독려됩니다. 학자금 대출을 성공적으로 갚고 나면 경제적 미래를 위해 저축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저축하는 방법을 배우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학생들은 돈을 쓰고 빌리는 법만을 배웠습니다. 이미 몇 년간 학자금 대출 상환을 위해 궁핍했었기 때문에 여유 수입이 생기자마자 집, 가전제품, 사치품, 새 옷, 가구 및 자동차를 사기 시작할 것입니다. 곧 빚에 얹힌 채 결혼을 하고 값비싼 결혼식을 치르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일이 꼬이기 시작하여 부부는 더 많은 빚을 지게 됩니다. 이때서야 금융 문맹에서 벗어나고 싶어지게 됩니다. 잘못된 꿈에 팔려 시스템에 이용당했다는 것을 깨닫는 순간이기도 하죠. 커리어 초기에 번 돈으로 사업을 시작하거나 투자에 사용했다면 훨씬 더 나았을 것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기요사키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재정적 문제를 겪는 주된 이유는 현금 흐름 관리의 과학을 배운 적이 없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읽고 쓰고 운전하고 수영하는 방법은 배웠지만 현금 흐름을 관리하는 방법은 배우지 못했죠. 이러한 교육을 받지 않으면 결국 재정 문제가 발생하고 더 많은 수입이 문제를 해결할 것이라는 믿음으로 더 열심히 일하게 됩니다. 레슨 3. 훌륭한 상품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시스템에 대해 말해주세요. 종종 친구들이 새로운 사업에 동참하라고 연락이 옵니다. 대부분은 보통 상품에 대해 열정적으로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상품의 독창성에 대해 이야기하고 제품이 얼마나 훌륭한지, 시장에 다른 누구도 가지고 있지 않은 것이라고 말합니다. 몇 분 동안 듣고 난 후 저는 보통 정중하게 사과하고 거절합니다. 왜냐하면 사업을 시작할 때 대부분의 경우 상품이 가장 덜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이죠. 가장 중요한 부분은 시스템과 그 시스템의 경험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평소 저에게 다가오는 사람들은 사업체를 만들거나 운영한 적이 없습니다. 세상엔 열악한 시스템으로 인해 진열된 적이 없는 멋진 제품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아마도 지금 당신은 이 사람이 시스템에 대해서만 이야기하고 제품을 무시하는 이유가 뭐지? 라고 생각하실 것 같습니다. 이걸 한번 물어볼게요. 맥도날드보다 더 나은 햄버거를 만드실 수 있나요? 아마도 네라고 답하셨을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맥도날드보다 더 맛있고 더 나은 버거를 만들 수 있지만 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할 수 없는 것이 맥도날드보다 더 나은 시스템을 만드는 것입니다. 맥도날드를 성공시킨 것은 햄버거가 아니라 시스템입니다. 농장에서 나온 고기를 도심까지 가져와 저렴하게 살 수 있게 해주는 시스템이요. 레슨 4. 돈은 눈으로 볼 수 없다. 돈은 마음으로 봐야 합니다. 돈에 관한 한 육안으로 명확하게 보이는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투자할 때 95%의 눈과 5%의 마음만이 있습니다. 돈을 보고 싶다면 눈은 단 5%가 되도록 훈련하고 마음이 나머지 95%가 되도록 훈련해야 합니다. 만약 거리에 돈더미가 쌓여 있으면 사람들은 달려가서 최대한 많은 돈을 움켜줄 것입니다. 일반 사람들의 지능으로 눈앞에 물리적으로 있는 것을 보고 잡는 법은 쉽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불행히도 금융지능에 관한 대부분의 사람들은 IQ가 낮습니다. 금융 시스템에서 가상의 돈더미를 활용하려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소유하지 못한 높은 수준의 금융지능이 필요합니다. 그들은 바로 앞에 있는 현금을 어떻게 가질 수 있는지 모릅니다. 돈을 보기 시작하는 열쇠는 금융지능에서 시작됩니다. 예를 들어 의사가 당신의 혈압은 120에서 80입니다 라고 말하면 좋은 것일까요? 나쁜 것일까요? 그게 당신의 건강을 위해 알아야 할 전부일까요? 대답은 분명히 아니요이지만 좋은 시작점입니다. 마치 내 주식의 PE는 10입니다. 이것이 내 부를 위해 알아야 할 전부입니까? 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번에도 대답은 아니요입니다. 하지만 좋은 시작입니다. 금융지능은 금융지식에서 시작하고 금융지식은 금융단어와 숫자를 이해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기요사키는 돈을 벌기 위해서는 돈이 필요하다는 말에 동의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그는 무일푼에서 돈을 버는 능력은 돈의 언어를 이해하는 것에서 시작된다고 합니다. 부자 아빠가 항상 말했듯이 돈이 먼저 머리에 있지 않으면 손에 붙지 않습니다. 금융지능을 높이고 싶다면 저자는 현금 흐름 게임을 할 것을 권장합니다.
아마 이쯤 되면 기요사키는 사기꾼입니다. 자신이 만든 게임과 교육 자료를 팔려고 하는 거예요. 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겠죠. 그가 사기꾼인지 아닌지는 알 수 없지만 저는 그의 게임이 꽤 유용했습니다. 제가 기요사키의 몇 가지 점은 좋아하지 않지만 첫 번째 책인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에서는 좋은 정보가 특히 꽤 많이 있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이 책은 많은 사람들의 삶을 더 나은 방향으로 변화시켰고 이 점은 무시할 수 없습니다. 레슨 5. 멘토 찾기. 멘토는 당신이 방황하며 머리를 긁적이고 산 꼭대기에 어떻게 오를지 고민할 때 산 정상에 앉아 귤을 까먹으며 당신을 향해 웃고 있는 사람입니다. 올바른 멘토는 처음부터 하지 말아야 할 것을 피하도록 도와줌으로써 몇 년을 절약시켜 줄 수 있습니다. 저자는 해당 종목에서 1인자인 올림픽 금메달리스트조차도 멘토가 있지만 일반 사람들은 멘토를 둘 생각조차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현명하게 멘토를 고르세요. 그들이 요리하는 것을 그들이 먹고 있는지 확인하세요. 레슨 6. 자산과 부채의 차이점을 알아두세요. 은행이 주택 구입을 위해 주택담보대출을 제공할 때 은행은 주택이 자산이라고 말합니다. 은행이 거짓말을 하는 것은 아니지만 전체 그림을 보여주지 않고 그 자산이 누구의 자산인지도 말해주지 않습니다. 당신의 집은 당신의 자산이 아니라 은행의 자산입니다. 믿기지 않는다면 은행의 대차 대조표를 보면 집이 어느 쪽에 놓여 있고 누구에게 현금 흐름이 흐르는지 알 수 있습니다. 오늘날 자산이라고 부를 수 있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에 대해 많은 혼란이 있습니다. 회계상으로 많은 것들이 자산으로 등록되지만 실제로는 자산이 아닙니다. 기요사키는 물건이 자산인지 여부를 식별하는 간단한 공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이 사는 물건이 수익을 불러오면 자산이지만 아니라면 부채입니다. 이제 작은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XYZ 회사의 주식 100주를 주당 10불에 구매한다고 가정해보겠습니다. 이것은 자산인가요? 부채인가요? 언뜻 보기에는 자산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이 주식을 팔 때까지 결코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제 말은 돈이 필요해 그 100주를 팔아야 한다고 가정해봅시다. 주당 가격이 5불에서 6불로 올라가고 100주를 모두 판매하면 추가로 100불을 벌게 되므로 이제 자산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가격이 주당 4불로 떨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네, 당신은 100불을 잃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수익을 일으키지 않았기 때문에 자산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부채를 자산이라고 부릅니다. 자산을 정의하는 방법은 당신에게 달려있지만 부를 늘리려면 자산이라고 부르는 것이 실제로 수익을 일으키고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레슨 7. 믿음의 힘. 제가 만약 지금 당신이 원하는 만큼의 돈, dream car, dream house를 당신의 이름 앞으로 배송해서 우체국에서 대기 중이라고 말했다고 합시다. 다만 잠깐 동안 열심히 일한 다음에 가서 수령하실 수 있습니다. 열심히 일하시겠습니까? 네 라고 했다면 당신이 원하는 것이 정말 기다리고 있으니 계속 열심히 일하세요. 당신이 원하는 것 또한 당신을 원하고 당신을 기다리고 있다는 확고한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믿음은 물질적으로 소유하기 전에도 소유할 수 있게 해줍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노숙자가 되어 길바닥에서 잠을 자고 있을 때에도 강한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원하는 것이 이미 우체국에서 그들을 기다리고 있다고 굳게 믿습니다. 레슨 8. 미래를 어떻게 볼 수 있습니까? 당신의 미래를 말해드릴까요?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5명에 대해 말씀해 주시면 당신의 미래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대로 해보시면 됩니다. 1단계. 가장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는 5명의 이름을 적습니다. 2단계. 현금 흐름 사분면을 그리고 각 사람의 이름을 현재 속한 사분면에 배치합니다. 3단계. 그 사람들도 당신과 같은 사분면을 향하고 있는지 또는 당신이 원하는 사분면에 이미 있는지 확인하십시오. 그렇지 않다면 변화가 필요한 때입니다. 독수리와 함께 날고 싶다면 오리와 함께 수영하지 마십시오. 레슨 9. 이기고 지는 것에 평정심을 유지하세요. 투자자나 사업가로 성공하려면 이기고 지는데 감정적으로 평정심을 지켜야 합니다. 이기고 지는 것은 게임의 일부일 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재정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주된 이유는 교육이 부족하거나 근면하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지는 것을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지는 것에 대한 두려움으로 멈춘다면 이미 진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감정이 생각을 통제하기 때문에 재정적으로 고통받습니다. 우리 인간은 모두 같은 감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러한 감정을 어떻게 다루는가가 우리가 인생에서 무엇을 가지고 있는지를 주로 결정합니다.
마지막으로 저자에 대해 몇 마디 하고 싶습니다. 첫째로 앞서 말했듯이 저는 그가 계속해서 같은 정보를 반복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둘째, 그는 사업을 하는 것과 사업가가 되는 것에 대해 많이 이야기하지만 실제로 그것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별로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의 추천사항 중 하나는 특히 경험이 없고 젊은 경우엔 네트워크 마케팅 단체에 가입하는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매우 좋지 않은 조언이라 생각합니다. 저는 어떤 다단계에도 가입한 적이 없지만 그로 인해 삶이 파괴된 많은 경우를 보았습니다. 저는 이 분야의 전문가가 아니라서 많은 말을 할 수는 없지만 개인적인 의견을 묻는다면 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날 많은 다단계 업체는 기요사키의 책과 게임을 사용하여 사람들을 유치하므로 현금 흐름 게임과 같은 일부 금융단체에 가입하려 한다면 꼭 주의하세요. 사업 기회를 제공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기요사키가 사기꾼이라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이 부분에 대해 많은 말을 할 수는 없지만 그가 사기꾼이라고 해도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라는 그의 책에서 얻은 교훈을 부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 책에 있는 정보는 새롭거나 획기적인 것은 아닙니다. 사실 똑같은 조언을 하는 책은 많이 있지만 기요사키가 설명하는 방식은 매우 효과적이어서 많은 사람들의 삶을 긍정적으로 변화시켰습니다. 따라서 그가 사기 사업을 하고 있다 하더라도 그의 책이 꽤 훌륭하다는 점은 인정해야 합니다. 저는 우리가 항상 내용과 전달자를 구별할 수 있어야 한다고 믿습니다. 사람으로서 그는 나쁘거나 사기꾼일 수 있지만 그가 전달하는 내용은 꽤 유용하며 특히 자산 및 부채에 관한 내용이 유용합니다. 창업가를 위한 경제적 자립 방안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화면에 보이는 100만장자 시크릿의 요약본을 시청하세요. 부자와 가난한 사람의 17가지 주요 차이점을 알게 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